많은 분들이 의견을 내주셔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재민티비의 제자를 따서 재떨이, 제삿날, 제비족, 재료, 재개봉. 또 댓글을 한번 볼까나? 일 킬 했을 때의 유형. 김성태 형님 반동 지렸다. 삐. 뜨뜨 형님 점점점. 어 맞아. 뜨뜨 형님은 형이 방송 봤는데 일 킬 했을 때 별로 뭐 기쁘지가 않나봐. 어. 재민 형님 봤나? 봤나? 이게 재민티비거든. <laughs> 아니 형은 치킨은 못 먹으면서 핵은 더럽게 잘 찾아내. 형이 좀 센스가 있어. 치킨 센스는 없는데 딱 봤을 때 아 정말 핵이다 아니다 그런 게 딱 보여. 이거라도 잘해야지. 일. 재민님이 사람을 만남. 이. 기다림. 삼. 입배그. <laughs> 사. 가자 외치고 들어감. 오. 빵 소리가 들림. 비행기 타고. <laughs> 웬만한 소통 비제이보다 말을 더 많이 하네. <laughs> 형 유튜브 제목에 제가 드디어 점점점점 라고 해도 조회수 좋을 듯. 어 그럴 것 같아. 내가 약속 하나 할게. 치킨 먹을 때 요 제목으로 내가 영상 업로드 한다. 언제쯤이면 그런 제목으로 업로드를 할 수 있겠노? 내가 볼 때는 올해 안에는 할 수 있지 않을까? 크리스마스 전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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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미가 개쓰레기. 어, 딱 걸렸어. 가자! 없네. 어 저거! 야야야야야야야! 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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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당황하지 않는다. 잠깐만, 사운드 들리거든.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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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사람이었으면 두 마리도 못 잡는데 형은 한 마리 잡았잖아. 봤나 너거? 어? 에임 따라가는 거 봤어? 이거 바로 위에 사운드인데? 어, 한 번 더 싸우네. 총알 간다. 어디서 약 빨고 앉아서 이 새끼, 이 새끼 당장 그만둬라. 봤나? 봤나? 야, 재민TV 사프로 하나만큼은 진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진짜. 야, 진짜, 야, 이거는 진짜 대박이다 진짜. 어? 내가 이런 걸 잘한다니까 생각보다. 내가 이런 걸 생각보다 잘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재민티비가 또 잘하는 거 한 가지 있잖아. 얍삽하게 요, 요, 요 자기장 끝에서 싹 기다려가지고, 어? 자기장 안으로 들어오는 애들 탁 죽이는 거. 그런 거 하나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 분명히 온다. 어? 싸우나 저기서? 싸우는 것 같은데. 왔다! 와, 한 네 대 맞았는데, 네 대 맞았는데 빨리 가서 마무리하자. 요 새끼 요거 가자! 아우!
대기! 아직! 지금! 하하하! 총알 말고! 하나, 둘, 셋! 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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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다! 정확한 싸움! 아! 하긴 저 위치에서 지면 말도 안 되지.
자기장 괜찮거든. 자기장 괜찮거든. 자기장 나쁘지 않거든 지금. 저쪽에서 내려오는 애들 분명히 있다. 분명히 있다. 분명히 있다. 저기 집중 바짝 차려.
어? 잠깐만, 저 뭐고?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하, 저 새끼 왜 규칙적으로 안 움직이는데? 아, 맞았나? 한 대! 한 대! 어디, 어, 어, 어디 가노! 씨! 아, 전 나무 진짜 불태워버렸어야 되는데, 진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무조건 내가 유리해. 무조건 내가 유리해. 문해유. 집중. 이 정도 거리면 사플 들리거든. 왼쪽이다, 이거는. 온다! 오, 잘 쏜다. 잘 쏘는 애다. 되게 잘하는 애다. 하지만 나는 왜 맨날 자기장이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저거 저거 쏠까 말까. 쏴야 된다. 내가 갈 길목이기 때문에 쏴야 돼. 일 초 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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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전마, 전마 왜 이래 잘 쏘? 왜 이래 잘 쏘, 너? 아, 왜 안 맞는데? 야, 누가 쟤 좀 죽여라. 양각이잖아. 누가 쟤 좀 죽여. 어? 어? 좀 죽여라. 그렇지, 잘 죽였어. 아니, 나는 죽이면 안 되지. 나는, 나는 왜 죽인데? 나는 쟤, 쟤만 죽이면 되지. 씨, 진짜. 아, 진짜. 씨.
운빨 존망겜. 이거는 운빨이야 운빨. 진짜 이거는 진짜 자기장 진짜 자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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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내가 진짜 자기장 때문에 진짜 진짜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다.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 아!
어? 야, 생각보다 많이 없다. 야, 북캠 생각보다 많이 안 내린다. 총만 있으면 되거든. 총만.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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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이다, 총, 총. 엠, 엠십육인가? 엠십육. 엠십, 엠십. 아, 아, 아. 이 새끼, 이거, 새끼, 일로 왔나? 어디 쏘그리고 앉았나? 어우! 어우! 어떤 새끼! 잠깐만, 발자국 소리 너무 많이 들리는데. 페이크 함 주고. 치료템, 치료템 없나? 약 없나? 약! 네, 약 해야 되는데. 하씨. 어? 문 닫고.
엠포!
잠깐만, 사풀 위에 하나 밑에 하나. 이 층에는 없어. 오케이. 야, 근데 솔직히 진짜 사풀만큼은 씹상타 아이가? 맞지? 진짜 사풀 하나는 진짜 인정해줘야 된다 너가. 재민TV 전매 특허 사 페이지 때 자기장 안으로 들어. 재민TV 전매 특허 사 재민TV. 아씨, 말 좀 하자 진짜. 하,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씨. 자기장 안으로 빨리 들어가가지고 집 하나 먹으면 되거든. 집을 하나만. 아, 아, 아우 진짜 내가 진짜 내가 진짜 빨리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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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 빨리 들어가야 된다. 집 하나만 빨리 들어가면 돼. 어차피 집 안에 누가 있는지 없는지 확률은 오 대 오야. 반반이야. 없다 없다 없다.
운빨 존망겜! 운빨 존망겜이야 이거는. 배그는 딴 거 없어. 그냥 운 좋은 애들이 치킨 먹는 거야. 맞나 아이가? 맞나 아이가? 막연하 대답해봐라. 대답. 대답해봐 대답!
옥상에 발자국 하나. 옥상. 어? 지금 밑으로 떨어졌지? 저기로 오나? 아, 저기로 오네. 아, 봤다. 봤네. 장난하나 씨. 야, 내한테 이런 거 하지마. 내, 내 이런 거 사풀 잘해. 내한테는 페이크 아니면은 나한테 무조건 죽는다. 알겠지? 아따 많이 먹어놨네.
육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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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포!
형이 여기서 존버를 하고 있는 이유는 자기장 때문에 무조건 북캠에서 한 마리가 나오거든. 무조건 저 봐라 저 봐라 저 봐라 저 봐라. 열심히 뛰어온다. 열심히 꿋꿋하게 뛰어온다. 하나 저 귀여운 토끼 새끼. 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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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재민티비거든. 이게 재민티비거든. 이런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내밖에 내밖에 없는 건 아닌데, 아무튼 내가 이런 플레이밖에 못해. 아, 아닌데.
자, 삼쪽이랑 삼조끼 삼가방 다 먹고 뭔가 좀 괜찮은데 문제는 자기장이 조금 멀어. 지금 사 페이지에다가 조금 먼데. 근데 뭐 재민TV 영상 많이 봤다시피 재민티비가 요런 거 잘하거든. 자기장 밖에서 존버 하다가 안으로 들어가는 거, 이거 거리 계산을 생각보다 잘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거리 계산을 따로 하는 게 아니라 뭔가 많이 하다 보니까 뭔가 많이 하다 보니까 몸이 기억을 하는 거지. 몸이. 무슨 말인지 알겠나?
몸이 기억을 하는 거야. 몸이.
몸이 예전 같지가 않아. 몸이 예전 같지가 않아. 나도 이제 늙었어. 하, 나 진짜. 맞나 아이가 막연아. 맞나 아이가. 대답해라 대답!
잠깐만, 지금 왼쪽 편에 어 왼쪽 편에 한 마리 있네. 지금 소리 들리네. 저 있네.
하다 어렵게 죽인다. 하, 진짜 얘들아 이런 거 보지 마라. 어, 이런 거 보지 마. 이런 거 보면 몸에 해로워. 알겠지? 아, 나 진짜 저 반동이 저렇게 안 잡히나. 진짜 훈련장에서 연습도 하는데 진짜. 철문 열고 들어왔어. 일 층 올라온다. 파쿠르하고 밖으로 나갔다. Y자 밑부분 넓은 마당 저 안에 들어갔어. 발자국 소리 멀어진다. 지금 저쪽에 끝에서 파밍하고 있다는 말이거든. 요 안에 앞에 전만 내 봤나? 내 발자국 소리 들었나? 들었나? 왜 잠깐 멈췄지? 먼저 가서 대기 타고 있어야 돼. 아, 내 봤다. 저 있잖아. 내 봤다. 아, 알고 던지는 건가? 모르고 그냥 예측으로 던지는 건가? 봤겠지 나를. 근데 내가 수류탄이 없어 내가. 하... 그냥 가네. 발자국 소리 멀어지지? 조금씩 다가가자. 조금씩. 발자국 소리 계속, 계속 멀어졌다. 오, 뭐야, 갑자기 가까워지는데? 옥상이, 아! 발자국 소리 멀어지지? 접근. 가까워진다! 왔다! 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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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재민TV 사풀이다. 내가 진짜 내 사풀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엠포다 엠포 엠포 엠포다 엠포. 자, 다같이
에버! <laughs> 집중하자. 집중, 집중, 집중.
말하지 마라. 조용해라. 알겠지? 사부작! 사부작이다! 여기 위에 있다!
이게 재민티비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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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민티비지. 일단 빨리 드링크. 내 템이 없어가지고 잠깐만. 드리 아니 드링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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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없는데. 드링크가 드링크가 돌았나 진짜. 여기까지 드링크 안 먹고 뭐했노 씨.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양각만 안 잡히면 돼. 그러면 여기에 좀 숨을 곳이 많기 때문에 어? 전마 잡고 가자. 전마 잡고 저 위치가 더 좋은 것 같거든. 타이밍 타이밍 봐라. 양각만 안 잡히면 돼요. 전마만 조심하. 진짜 짜짜짜짜짜. 운빨 존마 게임 운빨 존마 게임 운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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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천십구 년 팔월 팔일 구독자 애칭 후보 목록을 정하기 위해 잠시 동안 유튜브 생방송을 진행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의견을 내주셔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재민티비의 제자를 따서 재떨이, 제삿날, 제비족, 재료, 재개봉, 그리고 재민티비의 유행어를 이용해서 금마, 전마, 임마, <laughs> 너거들, 쥐새끼, 날다람쥐, 두더지. 아니 왜 이런 거를 구독자의 친구로 하고 싶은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 기타 등등 정말 많은 의견을 내주셨어요. 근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어, 유튜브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페이스북 그리고 인스타그램에서도 재민티비의 상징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그게 바로 M자 탈모. 이제 탈모가 아니라는 제 의견은 중요치 않은 것 같아요. 그냥 탈모로 믿고 싶은 것 같아. 앞으로 제가 어떤 컨텐츠를 하든 재민티비의 상징적인 M자 탈모, 이것만큼은 변하지 않는다는 의미에서 앞으로 제가 팔십 세까지 유튜브를 하는 그날까지 우리 구독자분들도 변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구독자 애칭을 엠돌이 엠순이로 정하였습니다. 게임을 하는 도중에도 너거들이 아니라 <laughs> 엠돌이 엠순이로 말을 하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서울말 쓰는 것도 겁나 어색하다 아이가? 맞나 아이가? 어. 자, 아무튼간에 엠돌이들 엠순이들 앞으로 잘 부탁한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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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어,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